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페페가 신규 상장했습니다. 폭발적인 상승세와 더불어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모습인데 이십사 시간 거래량 기준 시가총액 약 십오조인 도지코인과 시가총액 약 팔조인 시바이누를 가볍게 제치고 밈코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시가총액 탑 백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페페코인 분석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밈코인 및 개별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을 하고 가자면 비트코인 삼십 케이 저항을 세 번 맞고 깊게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하지만 자산시장에서 대표적인 하락의 달로 불리우는데 최근 이십일 년 오월에는 밈코인 폭등 후 부처빔, 이십이 년 오월은 테라루나 사태가 발생했었죠. 게다가 최근 들어 은행 위기가 시작되면 단기적으로 시장이 오르고 은행 위기가 해결되면 시장은 내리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연초부터 이어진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상승 기조를 끊고 하방 전환을 할지 곧 있을 에프오엠씨로 인해 방향이 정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월 사일 새벽 세 시 연준의 기준금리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많은 전문가들은 영 점 이오 인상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항상 중요 지표 발표 전에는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해 일부 현금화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페페코인으로 넘어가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상승을 오케이엑스 거래소와 엮는 분들이 많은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거래소 상장 이슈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었으면 바이낸스 유에스에 신규 상장한 플로키가 상승을 했어야 맞다고 생각되며 현재 페페는 지금 국내보다 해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고 밈코인답게 페페와 관련된 수많은 짤들이 새롭게 생겨나고 여기저기 떠돌고 있습니다. 심지어 타임스퀘어 전광판에도 얼굴을 드러낸 페페, 앞으로 가격적인 행보는 어떻게 이루어질지 궁금합니다. 유독 해외에서 페페코인 인기가 많은 이유는 이더스캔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더리움을 기본 베이스로 하는 코인들의 홀더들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일 위가 약 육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한 지갑이 페페 프로젝트 팀 소유 지갑이고 이 위가 오케이엑스, 삼 위가 후오비, 사 위가 엠이엑스씨 소유의 지갑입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바로 전체 물량의 약 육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한 페페 프로젝트 팀 소유의 지갑입니다.
프로젝트 팀 소유의 물량이 육 퍼센트라면 시중에 풀린 물량이 구십사 퍼센트라는 이야기가 되는데, 비트코인이 이루려고 했던 진정한 탈중앙화, 투자자들에게 가격을 맡기며 페페코인이 이루어냈다고 생각하는 해외 투자자들이 많고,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해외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며 폭발적인 상승을 이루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밈코인이 좋은 행보만 보여준 것은 아닌데, 과거 rug pull로 엄청난 이슈가 되었던 진 도지코인, 오징어 게임 코인이 있습니다. 진 도지코인은 도지코인이 흥행하면서 도지코인을 패러디해 만들어졌습니다. 총 발행량 천조 개 중 삼십오 퍼센트 물량인 삼백오십조 개가 개발자에 의해 소각 및 매도가 되면서 단 여덟 시간 만에 구십칠 퍼센트 폭락했고 rug pull이 발생했습니다. 넷플릭스 플랫폼 역대급 조회수를 기록하며 K 컨텐츠 열풍을 일으켰던 오징어 게임 드라마를 보면 처음 가격은 십사 원으로 시작해 단 오 일 만에 삼백사십만 원까지 가격이 폭등하였습니다. 하지만 삼백사십만 원을 찍고 단 오 분 만에 개발자들이 대부분의 물량을 매도하고 rug pull이 발생하였고 삼 원까지 폭락하면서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오징어 게임 코인은 그때 당시 코인을 매수는 가능한데 팔 수는 없는 구조였고, 공식 홈페이지라고 당당히 내놓은 사이트는 오타가 너무나도 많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페페는 누구보다도 탈중앙화를 지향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개발자가 가진 물량은 단 육 점 삼 퍼센트, 앞서 진 도지코인과 오징어 게임 코인처럼 개발자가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진정한 탈중앙화를 보여주며 시장에 구십사 퍼센트의 물량을 풀어 투자자들에게 가격을 맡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육 점 삼 퍼센트의 물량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요? 물론 프로젝트 팀에서 저 물량을 다 던진다면 페페를 버린다는 의미가 되어 가격의 하락이 발생할 수 있겠지만, 애초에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이 발생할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밈코인 사왕 중 삼 위와 사 위였던 베이비 도지코인과 플로키의 시가총액을 가뿐히 넘어섰고, 거래량은 밈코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페페코인 지난 사월 이십일 시가총액 일억 달러를 돌파하였고 단 십 일 만에 사억 팔천만 달러를 돌파하였습니다. 지금 이 폭등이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 불현듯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지금부터는 저점 매수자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 밈코인에 대한 정보와 매수 방법 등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무료 정보방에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